윤석열 대통령 오늘 광주를 인공지능과 모빌리티 산업의 중심지로 키우겠다고 대선 때와 마찬가지로 다시 약속했습니다. 오늘 민생토론회의 성과와 또 아쉬운 점, 이 강기정 광주시장으로부터 직접 듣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비엔날레 개막을 앞두고 매우 바쁜 일정 지금 보내고 계시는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비엔날레 파빌리온 개막들이 오늘 각 나라의 대사들이 와서 음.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 오늘 대통령 모두 발언에는 사실상 기존에 추진된 사업들만 언급돼 있어서 특별한 것이 없지 않았느냐 했는데 중간에 토론회에서 확실히 좀 어떤 굳건한 약속들이 좀 나왔습니다. 오늘 성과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광주의 산업, 에이아이와 미래차를 통해서 산업을 키우고 일자리를 늘려야 되겠다는 우리 광주시 정책에 화답해 준 것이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우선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이 단계 예타 면제에 대해서 사실상 약속했던 것이 큰 거고요.
네.
미래차 부분도 지금 작년 삼월에 백만 평 미래산단을 확보해 두었는데 이것이 이제 그 그린벨트 해제가 돼야 되는데 이 그린벨트 해제 문제를 그동안 계속 밀고 당기는 논쟁이 있었는데 오늘 대통령이 긍정적, 어, 시그널을 줘서 부서하고 잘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점에서 미래의 먹거리, 산업을 키우는데 큰, 어, 대통령의 민생토론의 성과가 있었다. 음. 이 점 하나 하고요. 두 번째로는 광주의 활력을 높이는 복합 쇼핑몰.
네네.
복합 쇼핑몰은 행정 절차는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데 결국 교통대책입니다. 이 교통대책 중에 비알티는 이미 이제 이십칠 년까지 하겠다고 저희들이 절차를 밟고 있고 남은 것 하나가 이제 도시철도, 즉 지하철 추가 건설인데요.
네.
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동안 국토부하고 협의를 했는데, 어, 소극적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대통령님께서 사실상 부서에 국토부에 적극 검토해라라고 지시를 내린 거다.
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상무에서 그 광천선이라고 그러죠. 저희가 도시철도 삼 호선으로 일컬 수 있는 이 지선이 신설될 가능성이 커진 겁니까?
네. 어, 광천동 사거리에 대한 교통대책은 오늘 이제 민생토론의 결과까지를 담아서 다음 주에 에, 제가 직접 시민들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광천동 주변이 하도 교통이 혼잡스러울 것 같아서 광천동에 여러 가지 어, 비알티, 버스 또는 그 도로 그리고 지하철 문제, 그동안 몇 번 발표를 하려고 했었는데 여러 가지 조율 과정이 있어서 특히 정부와 조율 과정 때문에 미뤄왔었는데 다음 주는 최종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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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시장님, 도시철도 저희가 흔히 삼 호선이라고 불릴 수 있는 지선하고 지금 버스하고 어, 종합대책을 내놓으신다는 거예요, 다음 주에요?
그렇습니다. 광천동 사거리를 둘러싸고 있는 어, 특히 복합 쇼핑몰과 광천동 재개발 지역이 새로 생기게 됩니다.
네.
이곳에 대한 어, 교통대책이랄까, 도로와 비알티와 도시철도와 어, 버스 등의 종합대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다시 에이아이 지금 이 타, 아, 이 단계 예타 면제 문제죠. 요걸로 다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올해 정부 예산안에서는 지금 빠졌죠.
올해 예산은 이제 에이아이 사관학교 예산이라든가 몇 가지 예산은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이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 실증밸리 사업, 약 저희들은 구천억 예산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일 단계가 오천억이었고 이 단계 구천억 사업에 대해서는 현재 정부안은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예타 면제를 실행하겠다라는 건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이제 정부 절차를 밟아서 올해 하반기에 예타 면제 절차를 밟게 됩니다.
네.
음. 그렇게 되면 예타 면제는 국무위원회를 통해서 예타 면제를 어, 의결하도록 합니다. 대통령께서.
네.
그렇기 때문에 예타 면제를 하게 되면 이제 결국 대통령께서도 아까 이야기하셨지만은 국회에서 예산이 정부 동의하에 반영되게 될 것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까 민생토론회에서 과학 선생님, 학부모이자 과학 선생님이 얘기를 하셨는데 이 에이아이 영재고 설립 이천이십칠 년 약속은 됐어요.
네.
여기에 국비 반영 문제가 항상 논란이 됐었는데 이건 이제 어떻게 저희가 청신호로 받아들여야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미 이제 그 에이아이 영재고는 대통령께서 아까 설명하셨는데 이십이 년 구월에 어, 광주에 오셔서 저하고 대화하는 과정에 어, 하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에이아이 영재고는 국가가 운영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전액 건설비와 학교 운영비를 정부가 책임져야 됩니다. 음. 약 천억짜리 건축비가 들어가는데 계속 과기부에서는 어, 광주의 부담을 좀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땅값은 부담하겠다.
네.
약 천억 중에 이백억. 땅값은 저희들이 그러면 내놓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것 가지고 부족하다.
네.
그래서 저희가 더 이상은 우리 지방재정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에이아이 영재고는 안 하겠습니다라고 제가 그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밀고 당기기를 하셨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 과정에 과기부는 이백억보다 더 내놔라. 이십억, 이십 퍼센트 더 내놔라. 저는 그 이상은 할 수 없다. 어, 그런 과정에 오늘 대통령께서 이십칠 년 개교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약 삼십육억 정도 설계비만 작년 예산에, 올해 예산에 반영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국회 심의 과정에서 국회에서 내년도에 예산으로 확보가 돼야만 어, 이십칠 년 어, 문을 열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오늘 대통령께서 어떻든 이십칠 년 개교하겠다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협상을 통해서 어, 마지막 결론을 내려야 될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많은 말씀 듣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짧게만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스물여덟 번째 민생토론회 매우 늦었어요. 그래서 시민분들 굉장히 기대가 컸습니다. 어, 일부 분들 이 국립현대미술관의 분원이 여기에 세워지는 거 아니냐, 혹시 그런 또 소식이 있지 않느냐 <laughs> 기대했었는데 이걸 비롯해서 좀 아쉬운 점들 없었을까요?
어, 오늘 저희들은 이제 에이아이와 미래차 그리고 복합 쇼핑몰에 따른 교통대책 이거에 집중한 민생토론이었습니다.
네.
그동안에 또 정부, 용산과 대통령실과 정부도 이 지점에 집중 논의하기에도 정말 버거웠습니다. 만약 저희들이 지난 삼월에 광주와 전남이 공동으로 민생토론을 했다면 오늘과 같은 성과는 결단코 얻을 수 없었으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네.
그런 점에서 어, 저, 저희들은 그 지점에 맞췄기 때문에 오늘 미술관 문제라든가 이런 점은 더 이상 협의를 못했습니다.
오늘 생방송입니다. 이 시간 관계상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는 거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한번 출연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